작품 얘기만 제가 쭉 했습니다만 사실 이제 보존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작품을 어떻게 지켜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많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는 건 수장고인데요. 수장고는 이제 작품을 전시하지 않을 때 잘 보관해 두는 장소이거든요. 어떻게 이 작품들이 안전하게 잘 보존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것도 보존과 보존과학의 한 영역이고, 이런 부분에 대한 기술적인 진보도 굉장히 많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게티, LA에 있는 게티 센터인데요. 이 LA 지역이 최근에 산불이 굉장히 자주 일어나고 있죠. 이 게티 미술관은 이 산불에 대해서도 굉장히 철저하게 대비가 되어 되도록 설계가 미리 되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산불이 일어났을 때 모든 그 바깥의 안 좋은 공기들이 미술관 내부로 절대 들어올 수 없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 혹시나 화재가 나더라도 절대 이게 다른 더 번지거나 하지 않고 진화가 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모든 이 과학적인 힘이, 과학적인 정보, 기술이 미술 작품의 보존, 예술 작품의 보존을 위해서 필요하지 않은 곳이 없죠. 그래서 이런 뭐 다양한 이야기들을 제가 책에서 하고 있고, 오늘 짧은 시간 동안에 제가 다양한 뭐 얘기들 다 하지는 못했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일들을 하는 사람이 필요하고 더 과학적인 접근을 많이 해야겠다. 우리가 꼭 과학적이 아니고 뭐 뛰어난 기술자가 아니더라도 이 미술품을 지키고 뭐 같이 보존해가는 일에는 또 할 수 있는 일이 많다라는 걸 아마 느끼게 되실 것 같아요. 발표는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 질문이 있으면 교수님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대표로 박수 한번 <laughs> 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김은진 작가님 통해서 작가님의 책 내용을 소개받을 수 있었는데요. 저는 책을 읽은 입장에서는 책에서 나왔던 내용이지만 새로운 그림들을 또 보여주시고 책에서 보지 못했던 이미지를 더 보여주시니까는 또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아마 오늘 여기 지금 줌 온라인 통해서 참석하시는 포항시립 포은중앙도서관 신청하신 많은 참여자들이 계신데요. 지금 질문을 하나씩 올려주고 계시고요. 아직 질문을 좀 더 올려주실 동안에 제가 작가님하고 먼저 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이 책 읽어보면은 정말 하나하나의 이런 글들이 그림과 함께 이렇게 소개되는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재미있는데요. 저는 다 읽고 나서 뒤에 아, 추천사가 김상옥 교수님이었구나라고 하고서 그 추천사를 봤는데 김상옥 교수님의 추천사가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이 있어서 다 읽진 않겠지만 그 일부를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중간에 이런 얘기예요. 이 책은 보존가라는 다소 생소한 직업의 이야기이다. 그래서 우리가 보존가라는 직업을 잘 알지 못했는데 소개해 주시는 내용이 있고요. 근데 김상옥 교수님이 강조해 주신 부분에서 정말 공감하는 부분은 이거였어요. 물질로서의 작품을 과학의 손길로 어루만지는 보존가 김은진이 들려주는 다채로운 이야기는 때로 작품보다 아름답고 예술보다 따뜻하다 라고 하는 찬사를 사실 남겨주셨는데요. 글 읽으면서도 사실 뒤로 가면서 점점 더 아, 이런 생각도 해야 되지, 아, 이런 의견을 가질 수 있지, 아, 이런 섬세함이 필요하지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느낄 수 있었고, 들려주시는 이야기가 굉장히 따스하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미술 보존가시라고 다 글을 잘 쓰시는 건 아니실 텐데요. 어쩜 이렇게 근데 글을 잘 쓰세요?
<laughs> 그것은 과찬이시고요. <laughs> 그것은 과찬이시고, 제가 이렇게 한 분야를 정말 진심이신 분들은 꼭 책을 쓰고 싶은 욕심이 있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도 옛날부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알면 좋을 텐데 책이 없다라는 생각을 했고 책을 한번 쓰고 싶다는 생각은 했지만 선뜻 이제 쓰지는 못했죠.
네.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서 도움을 받았던 것이 과학 저술가 양성 과정이라고 하는 한국과학창의문화재단에서 운영을 하는 그 코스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 네, 그렇죠.
제가 용기를 내서 지원을 하고 거기 이제 면접을 보고 들어가서 그 과정을 한 두세 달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 과정을 끝내면서 사실 글을 어떻게 쓰면 좋을지, 그리고 그냥 나만 좋아서 쓰는 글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읽고 같이 공감을 하고 재미있는 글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굉장히 공부를 많이 했고요. 그 과정의 도움을 받아서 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저는 아직도 부족한 부분이 많은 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과분하게 칭찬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과학 저술가 양성 과정이라고 하는 그 과정이 굉장히 또 도움이 되었군요.
네네.
작가님께서 에필로그 뒷부분에 아마 그 내용을 좀 써주셨던 게 저도 기억이 나요. 책 내용이 저도 중간중간에 또 <laughs> 잊고 그래서 오늘 강연 들으면서도 다시 또 펼쳐보고 그랬었는데요.
뒷부분에 보면은 코로나라고 하는 상황이 온 것이 오히려 작가님께는 그동안 써놨던 원고들이 있었는데 이걸 다시 보면서 우리 독자들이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고 재밌게 읽을 수 있도록 고칠 수 있는 시간이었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마 궁금해하실 내용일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도 책에서도 이미 작가님이 한번 질문을 던지시고 답을 하신 내용이긴 한데요. 오늘 강연 들으신 분들 중에서도 나도 예술 보존가, 미술 보존가가 되고 싶은데 뭐 이런, 그럼 우리는 뭘 공부해야 되고 어느 대학을 진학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제가 늘 이런 말을 그런 질문 많이 받기도 하고 대답을 할 때 감히 이제 제가 비유를 하는 게 의사입니다.
그렇죠.
네. 보존가가 미술 작품을 대하는 의사라고 생각을 한다면 일단은 정말 체계화된 공부를 해야겠죠. 진단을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조사를 하고 처방을 하고 수술을 하는 것까지 일련의 과정에 대한 정식 과정을 공부를 해야 될 테고, 사실은 우리나라에도 그리고 외국에도 문화재 보존학과, 보존학과이라는 이름으로 학과들이 꽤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기본적인 것들을 습득을 하고 난 뒤에는 의사들도 각각 자기의 전문 분야가 있잖아요. 나는 성형외과, 누구는 외과, 이렇듯이 자신의 전문 분야별로 더 공부를 깊이 하는 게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저는 사실은 회화 전문이에요. 유화 작품 보존처리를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고, 조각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 종이 작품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 이렇게 분야가 다 나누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외국의 학교들은 학교별로 이렇게 강점이 있는 학교들이 다 나누어져 있는 상황이기는 하고, 그렇게 기본적인 교육과정을 마치는 것과 또 별개로 실무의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이론으로 의사가 되는 게 아니고 정말 환자들을 대하면서 갖게 되는 경험에 의한 그 경험치들을 무시할 수가 없듯이 그런 실무 과정을 통해서 인턴이 됐든 연구자 과정이 되었든 작품을 많이 다루고 대하면서 가지게 되는 그런 경험들을 가져야 비로소 정말로 일을 하고 할 수 있는 보존 처리가 보존과학자가 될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게 굉장히 다양한 분야들이 이렇게 접목이 되어 있는 학문이다 보니까 각각의 강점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과학적인 지식이 아무리 뛰어나도 색을 하나 미세하게 잘 못 맞추어 낸다고 하면 보존가로서 활동하기 힘들 수 있죠. 그럴 땐 사실은 모두 다 잘할 수는 없지만 보존과학, 분석을 하고 이런 쪽에 더 자신의 강점을 맞추어서 성장해 갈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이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본다면 굉장히 이 학문 자체가 발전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 보존을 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뭐 복원이라고 해야 되나? 복원을 하기 위해서는 색깔을 다시 채워 넣는, 뭐라고 했었죠? 색깔 맞춤 뭐 이런 표현도 쓰셨던 것 같고, 리터칭, 뭐 repainting, inpainting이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뭐 정말 색감 그리고 색깔을 정확히 볼 수 있는 눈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혹시 그림을 잘 그려야지 되나요, 또?
그림을 잘 그리면 아주 좋죠. 그렇지만 <laughs> 그게 잘 그려야만 한다는 것은 아닌 것 같고요.
<laughs>
그림을 잘 그리면 작가가 되면 제일 좋죠. 작가가 되어서 그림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러면 더 좋은 일인데, 보존가는 그림을 잘 그리고 책도 잘 보고 하면 굉장히 장점이 될 수는 있지만 꼭 그림을 잘 그려야 보존가가 되는 건 아닙니다.
네. 아까 잠깐 소개하셨던 네덜란드의 얀 반딕이셨던가요? 네. 그 네덜란드의 화가는 뭐 본인이 그림도 그리시고 복원 작업도 하셨다는 그런 말씀을 해주셔서요. 그리고 저는 선생님 이거 책 읽다가 제가 예전에 그 영화를 빠뜨리고 안 봤던 것 같아요. 인사동 스캔들. <laughs> 그 영화 얘기를 잠깐 해주셔서 이거 영화를 봐야 되겠네 하고 인사동 스캔들을 봤는데요.
아, 네. 네.
거기서 그려진 뭐 주인공 이강준 같은 경우에는 뭐 어렸을 때 절에서 살았지만 그 승려에게 배웠던 굉장히 한국화의 그 굉장히 뛰어난 자질이 있었던 것처럼 이렇게 또 나와서 그런 것이 필요한 것인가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 아, 그리고 뒷부분에서 정말 좋은 복원가는 뭐 작가 자신일까 뭐 이런 질문도 던지셨던 것 같아요.
네, 네.
작가가 복원을 직접 하는 경우는 또 없다고 거기에서 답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요. 뭐 어떤가요? 의뢰하는 경우가 있나요?
있어요. 있고, 일단은 작가의 입장에서는 작품이 자신의 자식과도 같다고들 하거든요. 자식이 아프면 돌보는 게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리고 누구보다도 작품을 잘 알고 있고요. 그래서 대개의 경우에 보존이라는 영역도 잘 모르고 보존가가 있다는 것도 잘 모를 때는 사실은 1차적으로 작품에 문제가 생기면 작가에게 물어볼 수 있죠.
네.
작품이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할 때는 작가가 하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은 그럴 경우에 약간 우려되는 것은 보존가는 철저하게 이제 이 보존가가 할 수 있는 일만을 해요.
네, 그 개념에서.
그렇죠.
네.
찢어진 부분이 있으면 찢어진 것만 붙이고 떨어진 부분이 있으면 떨어진 부분에만 색을 아마 칠할 거예요. 그렇지만 작가는 약간 입장이 태도가 달라서 하나의 새로운 작품이 될 가능성이 커요.
네.
조금 찢어진 부분, 조금 떨어진 부분에 이렇게 아주 과감한 터치를 해서 새로운 작품이 되거나 약간 개작처럼 만들 수가 있죠.
<laughs> 네.
하지만 보존가라고 해서 지금 현대미술처럼 굉장히 이 작품을 만들어내는 기법이 다양한데 모든 기술을 다 가지고 있지는 않거든요. 보존가가 뭐 용접을 한다든지 뭐 전자회로판을 만진다든지 모든 것을 다 커버할 수는 없기 때문에 사실 현대미술에 있어서는 특히나 작가와의 협업을 통해서 보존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군요. 전문 분야가 있고 작가와 협업을 해서 복원하는 경우. 아까 말씀하셨던 거기 그 반고흐, 고흐 같은 경우에도 동생 테오가 <laughs> 이거 물에 젖었어 라고 했더니 그럼 몇 개 더 그리지 하고 작은 것도 그려주고 이렇게 그려준 예였던 것 같아요. 제가 그러면은 여기 이야기를 하는 중간에 채팅창을 통해서 질문하셨던 내용이 있어서 한번 그 작가님께 제가 질문을 드려볼게요. 먼저 전성록 선생님께서 질문하셨는데요. 미술 보존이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혹시 보존하기 위한 약품 같은 것을 많이 사용할 텐데 인체에 해가 되진 않는지 질문하셨습니다.
독한 약품들을 굉장히 많이 쓰기도 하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화학 실험실처럼 실험복을 입고 뭐 안전 고글을 한다든지 안경을 쓴다든지 해서 보호 장비를 착용을 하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모든 작업이 다 위험하지는 않아요.
네. 그 책에서도 뭐죠?
네.
바니쉬를 닦아내는 거 이런 것은 그래도 좀 평이한 작업인 것처럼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그렇지만 이제 그 바니스를 녹여서 닦아내는 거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이제 용제가 사용되거든요.
네.
유기용제가.
아, 그렇군요.
그럼 이제 독한 것을 쓸 때는 마스크를 쓰고 작업을 해야 합니다.
네. 네. 책 중간에 영국에서 여러 가지 이렇게 배우실 때 사수라고 해야 되나요? 그 선생님께 배우시는데 이렇게 닦아내기 위해서 침을 퇴퇴퇴 뱉으셔서 깜짝 놀라셨다. <laughs> 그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그것도 잠깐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굉장히 충격적인 모습이었죠. 근데 그 침이라는 것이 진짜로 그 뭔가를 닦아내기 위해서 사용하는 재료이고요. 실제로 지금도 그것이 굉장히 효과적인 뭐 세척제로 여러 논문에서 언급이 되고 있기도 하고 실제 작업에서도 쓰이기도 합니다. 네.
네, 아밀라제가 있어서.
그래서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다른 질문 많이 주셨는데요. 지금 굉장히 좀 철학적인 질문이라 추진영, 추교봉 선생님이 질문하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추교봉이라고 합니다. 보존과학이란 미술 작품을 살려내는 의학 같네요. 그래서 저는 보존가 김은진 연구사님께서 생각하는 예술의 생명은 어디에 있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예술 무식자라서요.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예술의 생명은 어디 있나요? <laughs>
어,